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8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족보에 이어 예수님의 탄생과 성장 기사가 나온 후에 세례 요한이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선포합니다. 마가복음에는 세례 요한이 바로 등장하여 회개를 촉구하고 예수님께서 세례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세례 요한의 탄생을 예수님의 탄생과 병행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하에 일어난 일련의 사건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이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가 세례 요한을 잉태하게 된 것 역시 하나님의 권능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된 상태가 된 나이 많은 엘리사벳의 태를 열어주셔서 그녀의 자궁으로 한 아이를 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을 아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후손을 약속하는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사가랴는 말을 알 수도 또 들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해산달 수가 꽉 차자 엘리사벳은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신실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드디어 아버지, 어머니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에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함께 기뻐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사람들이 노 부부의 득남 소식에 기뻐한 것은 이들 사이에 단순히 아들이 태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늙어서까지 후손이 없던 이 노부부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태어난 지 8일째 율례를 따라 할례를 행하면서 장명을 하는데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아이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그대로 대물림해서 사가랴라고 하라고 합니다. 즉 과거에 자식이 없던 보잘것없는 늙은이에 불과했던 사가랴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셔서 후손을 주셨기 때문에 여호와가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었던 사가랴라고 하는 이름을 그대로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이 아이를 위해서 가장 좋은 이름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인 엘리사벳은 잉태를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던 요한이란 이름으로 합니다. 이에 사람들은 아버지가 된 사가랴에게 몸짓으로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줄 것을 요청하자 말을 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던 사가랴 역시 서판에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게 됩니다. 이에 사람들은 놀라워하는데 바로 이 순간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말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가랴 부부의 잉태와 출산, 그리고 말을 다시 하게 되는 일련의 사건을 지켜보았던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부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찬양하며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탄생한 요한이 과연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주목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에게는 분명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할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들 요한의 미래에 대해 궁금해할 때 아버지 사가랴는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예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돌아보사, 즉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살펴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살펴보시고 속량하시며, 즉 그 백성을 구속, 해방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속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대로 원수와 미워하는 모든 이들의 손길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다윗의 집안을 택하셨고 그 가문을 통해 구원의 뿔을 일으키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요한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까? 76절에서 77절까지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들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모세의 형인 아론이 자신이 형이기 때문에 출애굽의 선봉장의 역할을 자신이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리더가 되기보다는 리더인 동생 모세를 최선을 다해 보좌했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의 본분에서 벗어났다면 말이 어눌했던 모세가 이집트 왕 앞에서 제대로 말이 날 수 있었겠습니까? 사울왕의 아들인 요나단이 자신이 이스라엘 초대왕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당연히 두 번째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요나단과 다윗과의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는 성경에서 사라지고 없었을 것입니다.
사가랴는 찬양을 통해서 요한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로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을 구원을 알게 하는 역할할 것임을 예언했습니다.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 보자면 요한은 1등이 아니라 2등의 삶을 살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해도 최고의 자리에 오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라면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요한은 너무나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만약 이 노부부가 늦동이 얻은 요한의 위치가 두 번째임을 불만을 갖고 1등과 최고의 자리만을 추구하는 자녀로 양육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늦동이로 얻은 요한을 1등과 최고만을 추구하는 세상적인 사람으로 양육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앞서 길을 예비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했습니다. 요한 역시 자신의 역할을 올바르게 인지하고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 1등과 최고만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1등과 최고만을 추구한다면 우리는 이웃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1등과 최고만을 추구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환호하자 나귀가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 환호하는 것으로 착각하고 벌떡 일어나 군중들에게 화답했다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나귀의 등 위에 앉아있던 예수님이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을 것입니다. 달은 태양이 있기 때문에 캄캄한 밤을 환히 비춰줄 수 있습니다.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던 우리에게 빛을 주셨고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평강의 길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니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존재하는 길이며 이 평강의 길은 우리 모두가 함께 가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각기 다른 역할을 배분해 주셨습니다. 1등과 최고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기보다는 늙은 엘리사벳의 태를 열어주신 하나님의 권능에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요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죄악과 어두움의 구렁텅이에 있던 우리를 속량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1등과 최고의 삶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고개 숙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적인 가치관에 휩싸이지 않도록 크신 권능의 날개로 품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고 예비하는 매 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